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자기 전에 딱 삼 분만 해도 허리와 무릎 통증이 놀랍게 줄어드는 기적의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즘 허리가 뻐근하거나 무릎이 시큰거려서 잠들기 힘드신 분들 많으시죠? 오늘 알려드리는 이 자세는 의자나 침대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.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고 허리와 무릎의 지지력이 떨어지면서 통증이 생깁니다. 특히 오래 앉아 있거나 무릎을 구부린 채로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면 관절에 부담이 쌓이죠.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자기 전 스트레칭입니다. 잠자기 전에 근육을 풀어주면 밤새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다음날 통증이 훨씬 덜합니다. 첫째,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 일 분. 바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깁니다. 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감싸고 십 초간 유지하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삼 회 반복합니다. 허리 근육이 이완되고 혈류가 개선됩니다. 둘째, 양 무릎 꿇고 엉덩이 스트레칭 일 분. 무릎을 꿇은 자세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빼며 상체를 숙입니다. 팔을 앞으로 쭉 뻗어 등과 허리를 늘려주세요. 호흡은 천천히 깊게. 이 동작은 허리와 허벅지 뒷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. 셋째, 무릎 회전 운동 일 분. 누워서 두 무릎을 세운 뒤 양쪽으로 천천히 좌우로 돌립니다. 허리와 골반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무릎 관절의 긴장이 풀립니다. 넷째, 종아리 스트레칭 일 분. 벽이나 침대 끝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습니다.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종아리가 당길 정도로 유지하세요. 이 자세는 무릎 부담을 줄이고 다리 부종 예방에도 좋습니다. 다섯째, 다리 들기 자세 일 분. 누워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다리를 번갈아가며 삼 세트 반복하세요. 허벅지 근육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. 이제 천천히 누워서 깊은 호흡을 해볼게요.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. 허리와 무릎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도록 몸의 무게를 바닥에 맡기세요. 이렇게 삼 분만 해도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. 오늘 알려드린 자기 전 삼 분 자세는 매일 꾸준히 하면 허리 무릎 통증뿐 아니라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 밤부터 꼭 실천해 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